야, 내가 잘하고 싶으면 얼마든지 난 괜찮아. 왜냐면 나는 부럽지가 않아. 한 개도 부럽지가 않아. 어, 내가 잘하고 싶으면 얼마든지 난 괜찮아. 왜냐하면 난 부럽지가 않아. 전혀 부럽지가 않아. 네가 가치게 막히니 내가 가치 막히니 나도 잘 모, 잘 모르겠지만 한번 우리가 이렇게 한번 머리를 맞대고 생각해보자고. 내, 너한테 십만 원 있고 나한테 백만 원이 있어. 그럼 상당히 너는 내가 부럽겠지. 짜증나겠지. 근데 입장 한번 바꿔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고. 나는 과연 니 때문에 행복할까? 내가 더 많이 가져서 만족할까? 아닌지 세상은 천만 원을 가진 놈이 있지. 난 그 놈을 부러워하는 거야. 짜증나는 거야. 누가 더 짜증날까? 널까 날까? 몰라 나는. 근데 세상은 말이야, 부러움이란 걸 모르는 놈이 있고 그게 누구냐면 바로.